135장입니다. 찬송가 135장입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4절합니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배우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아멘. 한결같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세상이 변하고 빠르게 지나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영원히 주님만을 찬양하고 의지하는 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사랑하는 교우들의 각 가정을 위해서, 주님의 품에 돌아와야 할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질병과 여러 가지 어려움 만난 교우들을, 그 가족들을 위해서, 또 진학을, 또 취업을, 결혼과 출산을 앞둔 우리 자녀들 위해서, 예배처소 이전을 위해서, 대한민국과 북한 땅 세계 열방과 선교사님 오늘 있을 금요기도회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 변함없으신 사랑으로, 변함없는 은혜로 우리의 삶을 돌봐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가까이 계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헤아리시는 하나님, 그 넓은 품에 우리를 품으시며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세월이 어떻게 변하든지 하나님 한결같이 주님을 우리도 사랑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며 의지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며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삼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교우들의 각 가정의 은혜와 평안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세우시사 온 가족 친지와 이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원하며 생명과 복과 평안의 삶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교우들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와 삶의 어려움으로 고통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주의 능하신 손으로 건져내시며 그 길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진학과 취업과 결혼과 출산과 군복무와 유학과 모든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많은 이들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조서 이전의 일들이 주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진행되기를 원합니다. 관리단의 아름다운 협조가 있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일이 잘 하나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에 산재해 있는 수많은 문제들, 모든 악하고 죄악된 문제들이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원하며 저 북한 땅에도 속히 평화가 찾아오게 하시고 남과 북이 주의 복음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기를 원하며 세계 열방의 고통받는 이들을 건져주시고 하나님 선교사님과 세계교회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쓸 금요기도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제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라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과 은혜로 돌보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변함없이 우리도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깨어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은혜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스가랴 9장 스가랴 9장 9절부터 마지막 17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1320면 정도에 있습니다. 스가랴 9장 9절부터 17절까지 교독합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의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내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라. 같이 봅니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오늘 새벽에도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회복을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에게 기뻐해라, 환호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왜냐하면 장차 이스라엘을 통치할 훌륭하고 온전하고 아주 최고로 이상적인 왕을 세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왕은 공의와 구원을 베푸는 왕이 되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왕은 권세 있고 화려한 모습으로 등장을 하지 않아요.
초라하고 연약해 보이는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겸비하여서 어린 나귀를 타고 등장을 합니다. 이 왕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본문 9절은 잘 아시는 것처럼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으로 오늘 예언의 말씀이 성취가 되지요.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예상을 뒤엎고 연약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셨고 죽임을 당하심으로 누구도 구원할 수 없을 것처럼 나약한 모습이셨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일어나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메시아 되심을 온 세상 가운데 선포하십니다. 승천하셔서 성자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앞에 무릎 꿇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구원하시고 다스리시는 가장 위대한 왕이 되셨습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구원의 왕이시면서 동시에 평화의 왕이십니다. 병거와 말과 활 다 전쟁과 관련된 것들이잖아요. 이 모든 것들을 제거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또 예루살렘을 넘어 온 세상에 평화를 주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메시아의 통치 범위는 어디인가? 예루살렘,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온 세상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누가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가 인류를 죄와 파멸에서 구원하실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가 죄로 인해 생겨난 수많은 인생의 고통에서 구원해 내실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이십니다. 누가 세계 곳곳에 일어나고 있는 첨예한 전쟁을 멈추고 평화를 주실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가 대립하고 갈등하며 부스러진 관계를 회복하고 화평을 주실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과 우리 사회와 우리 민족과 저 북한 땅과 온 세상 구석구석에 구원의 왕이시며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메시아가 올 것을 예언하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거기서 해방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을 말씀하세요. 반면 이스라엘의 원수 나라들은 물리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16절 보실까요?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마치 목자가 양떼를 보호하고 돌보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말씀하세요. 왕관에 박힌 빛나는 보석과 같이 이스라엘을 아름다운 그런 빛나는 삶을 살게끔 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지금 이스라엘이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11절 보시겠어요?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이스라엘의 현재 상태를 잘 보여주는 표현이 뭐예요? 물 없는 구덩이에 빠져 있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있었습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 상태, 곧 포기 상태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나약하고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을 전능으로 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유가 뭔가? 11절에 언급되어 있죠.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수요 기도의 말씀에서 보셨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다할 것을 맹세하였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버렸고 그 대가로 징계를 받아서 지금의 상황에 처해 있는 거예요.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지금 끌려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지만 끝까지 언약을 지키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끝까지 신실하셨어요. 이스라엘은 신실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세요. 이스라엘은 불순종하였고 그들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한 그 약속 때문에 이스라엘을 지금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방이 꽉 막힌 것 같은, 깊은 구덩이에 빠진 것 같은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구원해 내실 수 있습니다. 양떼같이 우리를 돌보시고 왕관에 박힌 보석과 같은 삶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무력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결코 여러분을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말씀 놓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황용식 안수집사님 발골절로 오늘 수술을 받으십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과 건강과 환경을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의 임재를 느끼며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